안녕하세요. 주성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주성입니다. 감사하게도 생활의 달인 공진단 달인에 출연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 공진단 문의를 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공진단을 만드는 영상을 찍어서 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해드리는데, 그럴 때마다 많은 분들이 공진단의 금박은 대체 왜 씌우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공진단의 금박을 씌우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통적으로는 금을 신경 안정 효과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을 공진단이나 또 우황청심환 같은 거를 금박으로 감싸서 이렇게 약을 만들면 신경 안정시키는 효과가 조금 더 증가가 된다라고 전통적으로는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이제 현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사실 금 같은 경우는 반응성이 굉장히 낮은 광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몸 안에 금이 섭취가 되더라도 소화되거나 대사되거나 어떤 효과를 발휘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금의 그런 이제 신경 안정 효과보다는 금이 반응성이 굉장히 낮거든요. 반응성이 낮아서 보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공진단을 금으로 감싸게 되면 겉에 금박으로 얇게 한 겹 코팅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공진단은 기본적으로 사향이라는 약재의 향을 얼마나 최대한 잘 보존할 수 있느냐가 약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금박으로 공진단을 싸게 되면은 사향이 어, 향이 날아가지 않고 오랫동안 보존이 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금박이 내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공진단이 꿀로 반죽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꿀 안에 또 수분이 있는데, 공진단이 만든 지 오래되면은 꿀 안에 수분이 또 날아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약이 딱딱해지고 퍼석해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사향의 향도 날아가면서 전체적으로 품질이 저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공진단 같은 경우는 만들고 나서 최대한 빨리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진단을 이렇게 계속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들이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방송에 나갔던 것처럼 제가 직접 공진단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매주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공진단을 금박을 씌우는 이유는 금 자체의 어떤 효능보다도 금이 가지고 있는 반응성이 낮은 성질을 이용해서 귀한 약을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한 이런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금 말고 좀 저렴한 다른 것들로 싸면 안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실제로 저도 이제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최근에 금값 많이 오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도 이제 금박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금이 굉장히 또 얇게 펴질 수 있는 이런 성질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금박으로 이렇게 환을 감쌌을 때 굉장히 얇게 한 바퀴에 이제 코팅을 할 수도 있고, 실제로 그걸 코팅채로 벗기지 않고 먹었을 때 우리가 몸에 해가 되지 않고 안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재료가 어, 대표적으로 금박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댓글로 문의해 주시는 공진단을 왜 금박으로 감싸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봤는데요. 어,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내용인 만큼 오늘 영상을 한번 보시고, 아, 공진단은 이런 이유 때문에 금으로 씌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진단에 대해서 다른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한의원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